나의 주 참 목자시니 나의 길 인도하네. 어둠 속 길 헤맬 때에 주님이 인도하네. 주님은 참 주시고 빛으로 인도하네. 주님은 자비의 주요 우리의 선물 되네. 주 사랑 승리 주셨네. 그의 백성이 소망되었네. 영광의 십자가는 새 생명 되었네. 거룩한 주의 성령 그 안에 거하리라. 주님을 경배하리라. 섬기며 찬양하리.
모든 자마다 영생 얻으리라. 주 사랑 승리 주셨네. 그의 대속이 소망 되었네. 영광의 십자가는 새 생명 되었네. 새 생명 되었네.
성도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예, 벌써 2월이네요. 예, 세월이 참 빠르게 흐르고 있습니다. 빠르게 흘러가는 세월 가운데서 하나님의 은혜가 변함없이 저희들과 함께하고 있음을 인해서 우리는 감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오후에 있는 그 신년의 성도님들 다 참석하셔서 이 성도 간의 교제와 기쁨을 함께 나누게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때쯤 되면 한 달쯤 지나면 이제 우리가 그동안 새해 아침에 가졌던 결심도 또 새해 아침에 가졌던 각오도 좀 흐려져 갈 무렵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우리의 주께서 우리들에게 약속으로 주신 말씀 가운데서 우리의 마음을 다시 한번 이렇게 다잡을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 이 이사야 43장은 바벨론에 잡혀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희망이 없고 언제나 고국을 향하여 돌아갈 수 있을 것인가, 이러한 그 고통과 고난 속에 있는 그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소망으로 약속으로 주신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 속에서 우리도 동일한 축복을 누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말씀을 먼저 보겠습니다. 이사야 43장 18절 19절 함께 읽어보십시다. 너희는 시작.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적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정녕히 내가 광야의 길과 사막의 강을 내리니. 네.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그죠? 나라를 잃어버리고 조국을 잃어버리고 그의 모든 집과 형제들을 다 잃어버린 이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너희는 이전 일들을 기억하지 말아라. 이전 일들이라고 하는 다 그들의 가슴에 아픈 기억들입니다. 아픈 경험들입니다. 예루살렘에서 바벨론까지 끌려간 그 긴 시간들, 바벨론에 와서 수도 없이 많은 시간들을 눈물을 흘리면서 고생하면서 언어도 제대로 통하지 않은 곳에서 그들이 보냈던 시간들, 고통의 시간들 다 잊어버려라. 바벨론 강가에 그들의 거문고를 걸어놓고 고향을 바라보면서 그들의 향수의 노래를 불렀던 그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너희가 이전 일들을 다 잊어버려라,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그죠? 옛적 일을 생각도 말아라. 이제 내가 너희에게 새 일을 이루겠다. 새 일을 이루겠다. 어쩌면 이 말씀을 전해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있던 이 백성들은 하나님의 이 약속의 말씀을 통해서 그들이 새로운 각오를 갖게 되고 새로운 희망을 갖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 일을 이루시겠다고 하는 것이 그들에게 있어서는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는 유일한 구원의 기별이었습니다. 바벨론의 생활을 다 청산하고 고향으로 돌아가고 싶은 그들의 마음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들에게 새 일을 행할 것이다. 그리고 그 새 일이 너희에게 나타날 것이다. 바벨론 포로 생활의 70년이 거의 가까워갈 그런 무렵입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이 백성들에게 그러한 기별을 주셨습니다. 저는 금년 한 해 동안 새해 결심들을 한 우리 모두 삶에 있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이 말씀 속에서 새로운 각오와 새로운 일을 시작할 수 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소망을 가져봅니다. 하나님 안에서 새로운 각오와 새로운 일을 시작하려고 하면 첫째, 나는 주님의 것이라는 확신이 있어야 됩니다. 이사야 43장 1절에 있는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절 함께 읽어볼까요? 야곱아, 시작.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이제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조성하신 자가 이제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네. 너는 내 것이라. 오늘 이 아침 우리가 하나님의 것이라고 하는 확신이 있어야 됩니다. 그 확신이 없으면 우리가 갖는 다짐이나 각오나 다 별 볼 일 없습니다. 끝납니다. 끝나요. 하나님 안에서 새로운 일도 이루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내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그 이유가, 첫째는 내가 너를 지었고 창조하셨고 내가 너를 조성하였고, 중요한 말은 하나님께서 늘 이렇게 두 번 반복해서 하십니다. 이게 창조했다, 조성했다라고 하는 말은 같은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고, 두 번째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속하셨다. 그러니까 너는 내 것이라고 얘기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주님의 것임을 기억하십시다. 우리는 주님의 자녀임을 기억하십시다. 우리는 하나님의 것임을 기억하십시다. 한 번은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과의 대화 가운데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좀 해보려고, 어떻게 예수님을 올무에 빠뜨려 보려고 예수님께 그런 질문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쳐야 합니까? 말아야 합니까? 그렇게 질문을 드렸어요. 가이사에게 세금을 드려야 합니까? 말아야 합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하신 대답이 여러분 잘 아시죠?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여러분은 누구의 것인죠? 그죠? 예, 우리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우리는 비록 세금은 가이사에게 드릴지 모르지만 나는 하나님의 것이기에 하나님께 드려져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 내가 하나님의 것이라는, 내가 주님의 것이라는 확신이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선지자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새로운 각오와 새로운 일을 할 수 있는 그 힘이 어디서 비롯되는가 하면 주님이 항상 함께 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심을 신뢰할 수 있는 것에서 그 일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2절 보겠습니다. 2절. 내가 물 가운데로, 함께 읽으십시다. 시작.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 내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 물이 너를 침몰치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행할 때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네. 이스라엘 백성들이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서 이 말씀을 들었을 때, 너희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불 가운데 행할 때에도 내가 함께하리라.
이 백성들이 이 말씀을 들었을 때, 그렇죠? 이 말씀을 들었을 때 다니엘의 세 친구를 생각했을까요? 바벨론에 있었던 모든 유대인들이 그 사건을 알고 있을까요? 그렇죠? 다 알고 있어요. 다 알고 있었어요. 다 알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에게 어떻게 하셨는지 그들이 다 알고 있었습니다. 들어서 알고 있어요. 어떤 분들은 보아서 아는 사람도 있었겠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불 속에 걸어갈 때라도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 지켜주시겠다고 하는 약속의 말씀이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에게 약속을 주시면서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내가 너희를 다 모으겠다. 모으겠다. 이 5절부터 있는 말씀 보겠습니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네 자손을 동방에서부터 오게 하며 서방에서부터 모을 것이며 내가 북방에게 이르기를 남방에게 이르기를 북방에게 이르기를 놓으라. 남방에게 이르기를 구류하지 말라. 내 아들들을 원방에서 이끌며 내 딸들을 땅끝에서 오게 하라. 바빌론의 포로로 잡히면서 동서남북 다 흩어져 버린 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내 백성들을 내가 다 모으겠다. 동쪽에서 서쪽에서 남쪽에서 북쪽에서 다 모으겠다라고 그렇게 약속하십니다. 내 자녀들을 다 오게 하라. 선지자의 이 약속의 말씀이 금년 한 해 동안 우리 교회의 축복으로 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교회를 중심으로 남쪽에서도 올라오고 북쪽에서도 내려오고 동쪽에서도 가까이 오고 서쪽에서도 주의 품 안으로 달려오는 그러한 교회가 되기를 소망하는 것입니다. 내 백성을 가두어 두지 마라. 내 백성을 내놓아라. 내가 내 백성을 모으겠다. 사단은 할 수만 있으면 하나님의 백성까지도 붙들어 두려고 하지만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저들을 향하여 내 백성을 내놓으라고 말씀하십니다. 바벨론 가운데 흩어져 있는 모든 당신의 백성들을 향하여 다시 모으겠다. 그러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7절 보겠습니다. 무릇, 함께 읽어보실까요? 무릇 시작. 무릇 내 이름으로 일컫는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들을 내가 지었고 만들었느니라. 하나님께서 자기 사람을 찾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모으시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자녀들을 모으시겠다고 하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름으로 불러지는 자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름을 한 사람 한 사람 이름을 부르신다는 얘기죠.
오랜만에 친구를 만나면, 국민학교 때 친구를 만나면 이름을 부르죠. 살다 보니까 이름을 다 잊어가고 살아요. 그렇죠. 우리 여성 성도님들도 뭐 이렇게 미세스 누구 하다가 나중에는 누구 엄마, 나중에는 누구 할머니, 이렇게 <laughs> 이름을 다 이름을 들어본 적이, 그죠? 내 이름을 불러주는 자의 이름을 들어본 적이 언제인지 기억이 잘 없지 않습니까? 저도 오랜만에 오랜 친구를 만나면 그 친구들은 이름을 불러요. 이름을 불러요. 얼마나 정겹고 얼마나 좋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름을 부르신다는 겁니다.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그죠? 예, 지명하여 불렀나니. 내 이름으로 일컫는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해라. 오게 해라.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창조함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임을 기억하십시다. 세상이 어떠하든지, 우리의 환경이 어떠하든지, 비록 우리가 바벨론에 끌려가서 포로의 삶을 살고 있다 할지라도 우리의 자존감을 잃지 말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너희를 창조하였고, 내가 내 이름을 위하여 너희를 구속하였고, 그러기에 동서남북 어디에 있든지 너희들을 다 내 품 안으로 모으겠다 라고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이 우리를 존귀케 하시고 사랑하신다는 확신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됩니다. 세상에 있으면 내가 존귀한 자가 아닐지 모르지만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앞에 서면 세상에서 가장 존귀한 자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부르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라미제라블이라는 이 작품을 아십니까? 우리가 잘 아시다시피 그 내용에 보면은 한 사람이 빵 한 조각을 훔쳐먹고 그것 때문에 감옥에서 19년을 보냅니다. 19년을 보내요. 감옥에서 나와가지고 교회에 들어가요. 교회에 들어가서 교회 안에 가면 뭐 요즘 교회들이야 뭐 별로 중요한 것들이 별로 없지만 옛날 교회들은 뭐 이렇게 좀 값나가는 물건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교회 안에 이 값나가는 것들을 좀 이렇게 가져다가 생활 밑천 삼으려고, 그죠? 들어갔습니다.
미래라고 하는 그 신부님께서 무언가를 훔치러 온 이 사람을 잘 환대해 줍니다. 앉혀서 먹이고 마시고 또 쉬게 해주고 극진하게 이렇게 베풀었습니다. 특별한 손님으로 환대를 해줬습니다. 환대를 해줬어요. 그 다음에 그에게 당신은 대접받을 권리가 있다라고 그런 얘기도 이렇게 전해줍니다. 아시다시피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이렇게 다 챙겨서 가지 않습니까? 챙겨가다가 경찰한테 붙잡힙니다. 붙잡혀서 보니까 이 교회 안에 성물들을 가지고 나온 거예요. 그래서 그때 끌려왔을 때 그 신부님이 하시는 말씀이, 내가 이거 가지고 다 가지고 가라고 하는데 왜 또 왔느냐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거기서 그분의 새로운 삶이 시작됩니다. 거기서 그분의 새로운 삶에 대한 각오가 생깁니다. 그의 인생에 있어서 새로운 전환점을 맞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그는 새 일을 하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고, 하나님께서 나를 존귀 여기신다고 하는 확신이 우리 안에 있을 때 우리는 새로운 일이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삶의 전환점을 마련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마더 테레사 있지 않습니까? 테레사 여사. 그분이 언제부터 그렇게 그런 일을 했을까요? 어려서부터 했을까요? 젊어서부터 했을까요? 그분의 글을 이렇게 보니까 그분이 40이 될 때까지 그분의 표현을 빌리면 자기는 형식적인 하나님의 자녀일 뿐이었다, 그렇게 표현합니다. 40이 될 때까지 자기는 형식적으로 교회에 왔다 갔다 하는 그러한 교인에 불과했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가 40이 되던 해 인도에서 가난한 사람들, 억압받는 백성들, 건강이 온전치 못한 자들, 고아들, 그들을 보면서 그가 큰 깨달음이 왔습니다. 그는 그때 그 전환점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저는 저들의 얼굴에서 저는 저들의 얼굴에서 예수님의 얼굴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이분이 달라지셨대요. 그때부터 이분의 삶이 달라지고 이분의 사역이 달라지고 이분의 일이 달라졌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도 우리 이웃의 모습에서 예수님의 얼굴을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내 곁에 앉아 계신 성도님들의 모습에서 예수님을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곁에 계신 분들하고 한번 얘기해 볼까요? 예수님의 모습이 보이네요? 한번 해볼까요? <laughs> 네. 이건 우리가 부끄러워할 얘기가 아니에요. 부끄러워할 모습의 그러한 얘기가 아니에요. 정말 우리가 마음으로, 진실된 마음으로 우리가 내 옆에 계신 분에게서 예수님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이 그러셨잖아요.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라 그러셨잖아요. 그러니까 평생 함께 살아온 부부들이 왼수가 되면 안 되고, 그죠? 왼수라고 부르지도 말아요. <laughs> 그죠? 예수님의 모습으로 서로가 서로에게 비춰줄 수 있고 보일 수 있다면 우리 모두가 다 테레사 여사처럼 신실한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이러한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지금의 우리들의 미지근한 신앙에서 뜨거운 신앙으로 바뀌라고, 삶의 전환점을, 믿음의 전환점을 가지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계시록 3장 16절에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우리 재림교인들이 잘 아는 말씀이에요. 그죠? 그러면서 이게 우리 모습이라고 아주 이렇게 당당하게 얘기해요. 뭐래요? 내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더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내치리라. 라오디게아 교회에 보내는 권면 아니겠습니까? 예. 우리가 지금 라오디게아 교회 시대에 살고 있다고 우리 스스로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어쩌면 이 차지도 않고 더웁지도 않는 이 모습이 당연하다고 느껴지는 것은 아닌지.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죠? 예.